어, 이렇게 해서, 와씨! 자, 이 분 지났고요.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거 각이죠. 어, 여기도 이제, 어, 알아냈는데 아까 여기에 있을 것 같아요. 딱 봐도. 음, 여기, 어, <laughs> 있죠? 어, 스-, 이 맵이 근데 숨을 데가 없어. 어, 이 맵 이거는 터치한 거야. 어, 이거는 지가 떨어졌으니까 움직인 거지. 음, 이건 뭐 터치한 거고. 그리고 여 안에, 여 안에, 여 안으로 백 샷으로 들어가자. 어, 어, 뭐야, 나가졌어. 아, 요 안에 분명히 있는데. 요, 요 안에, 요 안에. 아, 어씨. 어, 여기 없다고? 어, 여기 없네? 어, 야, 잠, 야, 잠만, 잠만, 잠만. 호랑이 뭔데? 야, 아까 호랑이 보였는데? 야, 호랑이 어디 있는 거야? 야, 호랑이 아까 보이지 않았어요, 여러분? 어, 잠만. 호랑이 아까 보였는데요? 아니, 호랑이, 어, 여기 있다. 일단 끝에. 와, 뭐야? 아, 여기서 내려오면서, 어, 이렇게, 어, 어, 아, 아, 뭐야, 여기. 아, 여기 이거 못 들어가네, 이거. 무조건 그, 저 뒤에서 떨어져서 이거 터치를 해야 되네요. 오케이. 잘 알겠습니다. 자, 이쯤이죠? 바로, 바로 브레이크. 아, 너무, 너무 빨리 밟았어. 아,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아씨. 자, 여기서. 아, 이쯤, 이쯤이죠? 오케이. 까!
A few moments later.
어, 터치 한 명. 어, 두 명. 오케이. 총 세 명 찾았죠? 오, 좋아. 오케이, 좋아. 오, 야, 야, 뭐야, 뭐야. 야, 나 이거 놓칠 뻔했다, 진짜로. 와, 야, 보호색 지리고. 어, 어, 네 명. 네 명이고요. 여기 아까 뚫리지 않았었나? 어, 여긴 뚫려 있어요, 애초에 맵이. 그리고 여기. 여기도, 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어, 있죠? 어, 어, 떨어질 것 같아. 오케이, 터치, 터치 됐습니다. 네, 다섯 명 찾았죠? 어, 다섯 명 찾았죠? 어, 여기 지나가겠습니다. 여기는 뚫려 있어서. 어, 여기는 쉽게 지나가고요. 여기서 또 문제죠? 내 생각엔 뒤에 여기 사이드에 또 숨을 것 같아, 누구. 약간 이쪽. 없는데? 반대쪽도 없죠? 어, 어딨지? 나머지 어딨냐?
음, 나머지 없어요, 현재까지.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어? 아니, 없는데요, <laughs> 진짜로? 아, 내가 못 봤어, 여러분들? 아니, 나 진짜 모르겠어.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 빠르게. 아니, <laughs> 없는데요? 야, 포기할게. 오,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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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아, 포기 안 해. 아, 포기 아니야. 와, 얘, 와, 여기 있었네. 야, 두 번째 여기 간판에 있었네. 어, 터치 됐죠, 방금? 어, 터치 됐어요. 와, 일단, 어, 찾았습니다. 와, 겨우 찾았어. 와. 두 번째 맵 찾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월드 런던 나이트. 일단 여기는 다 막혀 있겠죠. 여기 크게 한 바퀴 돌아볼게. 아씨, 뭐야. 어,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봐서 있나 없나? 없죠? 없어요. 어, 이쪽에는 어, 사람들이 안 숨은 거죠, 이러면. 오케이. 어, 바로 지나갈게요. 그리고 여기, 어, 여기에 있을 것 같거든, 나는. 다시 한번 들어가 본다, 여기. 어, 여기. 내가, 내가 여기는 좀 많이 알아, 월드 런던 나이트는. 예전에 한 적이 있어가지고, 숨꼭을. 여기는 좀 알아요. 그래서 오늘 다 찾을 것 같아. 자. 어? 어, 잠만. 여기 사람 있지 않았어요, 방금? 아니구나. 자, 잘못 봤네. 잠만, 나 여기 갇혔어. <laughs> 와, 떨어졌네. 자, 그 다음에 또 있는 데가 있어. 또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야. 아! 이 영카라 안 가지는 건가? 어, 여기서 한번 해볼게. 지금이야! 어? 망했다. 어, 근데 여기 안, 어, 여기 안 숨었어, 근데. 어, 근데 여기 안 숨었네? 원래 여기 모서리 위에 가 있을 수 있는데, 안 숨었죠? 음, 그러면은, 어, 게이드. 요런데, 어, 요런 모서리 한번 가지고, 없죠? 어, 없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사이드, 사이드. 음, 여기도 없는 것 같아요. 음, 없어. 어, 잘 숨었다, 애들. 어, 여기도 없네. 좀 맵이 이쪽이 넓어가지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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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어, 여기도 없네요. 반대쪽, 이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야. 여기 한 명 있는데? 이쪽 놀이공간, 어, 이쪽에 없나? 이쪽에도 없나? 어, 여기도 있네. 야, 저 이쪽 안에 들어갔죠? 근데 제가 안에 못 들어갈 줄 아시죠, 여러분들? 이미 저는 이 맵을 좀 마스터했다고 아까 했잖아요. 이 맵은 좀 알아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자, 다 죽었어, 너네. 내가 이거 모를 줄 알지? 이쪽으로 내 방송 본 사람은 알 거야. 나 이미 여기 들어가는 거 아는 거를. 모를 줄 알지? 어, 이렇게 해서. 와씨! 아, 개 어렵네. 근데 이게 단점이 어려워. 이게 <laughs> 어 잠시만, 안 돼. 어, 이게 단점이 어, 좀 어려워요. 여기 들어가기가. 아, 개 어려워 진짜. 들어간다. 오, 야, 얘 각이다.
Nope.
아, 왜, 왜 안 들어가지지? 난간으로? 난간으로 방향키 안 잡으니까 이렇게 들어간 건데. 오, 오, 들어가졌다. 아, 나왔어. 아니, 브레이크 눌렀는데 왜 움직여?
A few moments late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 갔어요. 이해, 이해 갔어, 나. 이해 갔습니다. 아, 여기서 알아서 근데 위로 이렇게 딱 되는구나. 살짝 나가라고. 아, 이렇게. 오, 나갔어, 나갔어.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일단은. 아, 진짜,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오, 한 번에 갔어, 한 번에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스터 써야 돼, 여기서. 그냥 넌 잡는다. 오케이, 한 명. 한 마리 잡았어. 아, 진짜 개 힘드네. 오, 오, 됐다, 됐다. 부스터 쓰면서, 아, 아니, 브레이크 밟으면서 이렇게 어, 올라가고요. 오케이, 여기죠. 여기서 어, 부스터를 쓰면은 돼요. 여기서 부스터 쓰면은 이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맞아? 아, 여러분들 여기 맞아 안 맞아? 이것만 말해봐. 여기 맞아 안 맞아? 여기서 부스터야? 여기서 부스터? 오케이. 간다. 하지 말까? <laughs> 하지 말까 여러분? 개빡치는데? 오, 됐다. 드디어 됐다 다시. 자, 라스트다. 딱 이 정도지. 이거 이거죠? 나 진짜 개 진짜 안해 안해. 야, 녹화 보내, 녹화 보내. 개빡친다. 나 못하겠다 이제. 자, 이분 거 한번 볼게요. 자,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근데 아까 내가 못 찾았는데? 내가 못 찾았잖아. 그러니까 이분 내가 원래 찾아야지 정상이었어. 이분이 튕겨가지고 내가 못 찾은 거야. 이거는 없어져가지고 내가 못 찾은 거고. 아, 일단 여기에 숨었구나. 와, 와, 간판은 생각도 못했다. 근데 어, 간판은 레전드인데. <laughs> 야, 간판은 나 생각도 못했어. 간판 사이에 숨어버렸구나. 자, 일단 다음 분. 어, 여기서 어, 이렇게, 어, 어, 성공을 하셨네. 렉이 좀 걸리는데 영상이. 어, 일단, 어, 여기에 있었구나. 어, 어, 또 앞으로 갑니다. 아, 맨 끝에 있었던 건가? 뭐야? 야, 뭐야? 야, 어디까지 가? 야, 어디까지 가? 야, 어디까지 가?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찾아? 아니, 아, 미쳤네. 야, 야, 포기하길 잘했다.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 야, 컨트롤 미쳤는데, 이분? 어, 컨트롤 개 미쳤네요. 다음 분. 자, 이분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이쪽에서 타시네. 여기 어디야? 야, 뭐야, 여기? 야, 잠깐만, 나 잘못 봤나? 잠시만, 다시 한번 볼게요. 와, 뭐야, 여기? 와, 미친다. 여기 처음 보는데? 와, 이게 개고였다. 여, 아, 원래 여기가 땅이 아니에요. 그 저 바깥이 땅이라서 여기 절대 못 들어오는데 풀 속에 숨어버리네. 와, 아, 오레가노님도 여기 있었어. 오케이. 오레가노님 거 그러면 어, 스킵할게요. 오케이, 여기 두 분 숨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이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볼게요. 어. 아, 반대편도, 아, 반대편도 뚫리는구나. 아, 아, 맞다. 아, 반대편을 내가 못 봤네. 아, 이 반대편. 와, 진짜. 아, 반대편을 일단 제가 못 봤네요. 일단 알겠습니다. 세 번째 맵 병마용 한번 어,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사이드 한번 돌아보고, 없죠? 반대쪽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바로 진행. 여기서도 사이드 한번 돌아볼게요. 없죠? 가보고, 여기는 일단 다 뚫려 있으니까 어, 그냥 하이패스로 지, 어, 지나갈게요. 여기에는 있을 리가 없죠. 다 막혀서. 병마용이 진짜 그 모래 있는데 제외하고는 숨을 데가 없어. 그 낭떠러지 모래 있는데 제외하고. 그래서 없을 거야. 여기 모서리 일단 확인할게요. 여기 문 모서리 일단 이쪽엔 없고 반대쪽 없죠? 자, 없습니다. 어, 여기도 일단은 없고요. 자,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제가 좀 할 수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어, 여기, 여기, 여기거든요. 살짝 내려가, 내려가서, 아, 이렇게 살짝 내려가서, 어? 없어요? 그 여기 부스터 써서 이쪽으로. 아, 안 가지나? 응? 없는데? 이거 어떡해? 일단 없어. 어, 이쪽에도 없죠? 그럼?
응? 안 보이는데? 아, 잠시만요. 와, 여기에 두 명이나 숨어있네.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들어갈 수가 있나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뭐 들어가는 데 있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두 명, 두 마리 다 찾았죠, 일단? 아니, 뭐 어떻게 들어가, 여길? 아, 잠시만. 아니, 안 들어가죠, 이거. 아씨. 아, 오토바이만 가능하다고? 아이씨. 지나갈게요. 아, 뭐야. 오바지, 그러면. <laughs> 자, 일단은 스킵하겠습니다, 저분은. 아, 일단 영상은 남겨주세요. 어떻게 들어가는지 궁금하니까. 오, 뭐야. 오, 파란다. 오케이, 걸렸습니다. 음, 걸렸고요. 야, 이러면은 몇 명 찾은 거지, 여러분? 세 명 찾았나? 어, 어쨌든 그렇고 여기 볼게요. 어, 여기도 없어요. 아, 두 명? 오케이. 자, 여기도 없고. 자, 여기 일단은 없어. 없는데? 아니, 잠시만요. 자, 이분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약간 간판, 어, 여기, 여기잖아. 여기를 한다는 건데. 오, 뭐야? 와, 여기에 있었네. 여기에 그러면 몇 명 있었던 거야? 일단 이분은 어, 요쪽에 숨었습니다. 간판에. 자, 그 다음 분 거 볼게요. 여기서 여기 또 다른 간판이랑 다른 거, 어, 뭐야? 와, 요 사이로 지나가져요? 어, 여기서 와, 이 사이로 지나가진다고? 와. 어쨌든 오늘 숨꼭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뿅.